아닥 골프 장갑, 따로 연습용품이 필요하지 않고요. 장갑 안에 내장되어 있는 스윙 템포 칩으로 인해 여러분들의 일정한 스윙 템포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도 효과적이겠지만 라운드 나가서도 굉장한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만의 템포를 지키지 못하고 백스윙이 완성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다운스윙, 뭔가 점점 급해지면서 템포가 빨라지면서 스윙을 망치고 라운드를 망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급한 스윙이면 이 장갑 안에 내장되어 있는 스윙 템포 칩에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. 어? 소리가 안 나는데요? 딱, 딱, 딱. 소리가 크게 들리진 않아요. 플레이어는 확실하게 인지할 수가 있어요. 급하게 내려오지 않고요. 백스윙을 딱 완성, 탁. 오, 이러면 일정한 스윙 템포로 good shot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백스윙이 걸렸을 때 한 번에 딱 소리가 나고요. 다운스윙 전환될 때 또 한 번에 딱 소리가 납니다. 그리고 스윙을 마무리 지었을 때 다시 한번 딱 소리가 나죠. 완벽한 스윙 템포를 지켜서 good shot을 만들게 해줍니다. 스윙을 딱 하고 마무리됐을 때 딱 소리가 났을 때 시선을 딱 타겟 쪽으로 보면 동작도 훨씬 더 멋스럽고 머리가 좀 빨리 들리는 그런 미스샷도 교정할 수가 있겠죠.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내려오는 그런 타이밍도 완벽하게 지킬 뿐더러 스윙도 좀 더 멋스럽게 하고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해낼 수 있는 아닥 골프 장갑. 여러분들 이건 꼭 경험해 보셔야 됩니다. 딱, 딱, 딱. 그리고 스윙 템포 칩뿐만 아니라 어, 이거는 뭐 미끄러지지가 않습니다. 그립력이 대단해요. 특수 타이어 패턴으로 그립 가이드라인까지 있습니다. 그래서 올바른 그립을 만들 수가 있죠. 가볍게 져도 빠져나가지 않습니다. 빠져나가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립의 힘을 또 뺄 수가 있겠죠. 그립의 힘을 뺀다면 클럽 헤드를 더 빠르게 휘두를 수도 있을 겁니다. 아, 그리고 정말 귀여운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. 라운드 나가서 버디라면 나비 붙여주잖아요. 엄지손가락에 나비가 있어요. 이 나비를 오른손으로 살포시 쥐고 나비를 꼭 잡아보시기 바랍니다. 스윙 템포 칩으로 인한 나만의 템포, 그리고 완벽한 그립감을 통해서 버디 잡아보시기 바랍니다. 아닥장갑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.